My darling, I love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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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know I dream of you. Can I help it if I dream of you every night? Dream of you. Can I help it if I dream of you every night? Dream of you.
택배들이 많이 왔으니까 언박싱을 해보려고. 가지고 샀어요. 이거 무슨 헤어 디자이너가 엄청 홍보를 열심히 하길래 머릿결이 좀 좋아질 수 있나 해서 한번 사봤습니다. 이걸 샀습니다. 네, 3개에 하나 추가.
요거는 10month랑 Recto 콜라보 제품이에요. Recto 옛날에 물결 무늬로 나왔던 이런 봉긋한 실루엣의 원피스가 되게 협찬도 많이 되고 유행도 많이 하고 그래서 사고 싶었는데 여기가 이렇게 물결 무늬로 되어 있다 보니까 조금 평소에 착용하기 어렵겠다는 느낌이 들어서 쉽게 사지 못했는데 얘는 그냥 이렇게 약간 보트넥 형식으로 심플하게 되어 있어서 조금 더 부담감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원피스의 포인트는 진짜 여기 실루엣이 진짜 예쁘더라고요, 입어보니까. 그리고 여기 이 실루엣을 완성시킬 수 있는, 잘 안 보이네? 여기 이렇게 턱이 잡혀 있어서 여기가 좀 더 봉긋하게 살아나는 느낌이 있어요. 너무 예뻐요.
그런 돌아가는 시스템이 백병원처럼 보고 있어. 그거 걔네 걸 가지고 의원인 거야.
그러니까 일반 정형외과 같은 시스템의 병원은 아닌 거잖아.
일반 의원이지 거의 병원이지.
그니까 멋지다, view가.
잘 났어?
응.
얼굴이 엄청 노랗게 나오네.
아, 여기가 거주구나.
음.
어, 그러네. 어, 술잔 주세요. 만, 따를 거야? 어, 애매한데? 어.
바깥으로 빼고.
오, 맛있겠다.
아, 미쳤다. 이거 소주에다 먹어야 되는데. 아.
<laughs> 와우.
여기 안에 불이 있다.
어, 불이 있어.
코코넛 커피예요. 캐리어가 없으니까 <laughs> 구도가 이상. 귀여워.
몇 층이지?
몰라?
거기 이름이 뭐였더라?
팔레 드심.
응.
Sixième étage 6층이래.
프랑스어야?
어.
오.
글쎄. 창가에?
응. 예.
배고프다.
응. 근데 진짜 엄청 빨갛다.
그러니까.
메추리알들을
이건 홍고추 간장에 찍어 드시면 됩니다.
응. 밑에 당근이 깔려.
당근?
응.
맛있어?
응? 김치만두 느낌.
<laughs> 우리는 글렀다, 오빠. <laughs> 오빠 국물 있네?
응. 국물 있는 게.
안 뜨거워?
응.
남은 거는 볶음밥으로 해주시는 거야?
아하.
오, 맛있겠다. 칼을 달라고 할 걸 그랬다.
여기 안에 없나?
없어, 포크만 있어. 오, 얘 치폴레다.
응.
나 집에 이런 그릇 샀잖아.
아, 샌디.
아빠가 이제 사귀던 신고하래.
선생님 소감이 어떠세요?
저요? 조금 떨려요. 제가 이렇게 큰 돈은 등록금 이후로 처음입니다.
처음 써보죠? 귀여워. 패션 후르츠?
응.
머시기랑?
어쩌고 스파클링이랑 고소한 원두의 아메리카노가 나왔습니다.
와, 코코넛 파운드 케이크. 예.
포장 어떻게 만드는 거야?
밥밥 디라라 폴더.
네이버에서 저장하면 돼.
아,
밥밥 디라라.
마음에 들지 않아.
순두부찌개.
어?
순두부찌개.
김치찌개인 줄 알았는데 알고 순두부였어.
곱창.
진짜 맛있어.
볶음밥. 다시 한번 해줘.
서울에 왔어요.
<laughs> 아.
나요.
선생님. 오요요.
탕탕탕탕탕탕탕탕.
여기 앉아 그러면?
그래? <laughs> 너무 웃겨.
갑자기 올라가 있어.
어? 뭐 먹나?
쳐다봐야 어그로를 끌 수 있는데.
아쉽네.
이거는 입에서 나오는 소리가 아니고.
어. 절대 안 봐.
생쥐인 척해.
진심이야, 왜 이렇게. 실망했어? 실패했어?
실패.
도대체 뭘 항복하셨다는 건가요? 자동반사 수준으로 <laughs> 휴지를 흔들고 있는.
싫어. 방금 그거 찍었어? 그걸 찍었어야 돼.
뭔데?
헬퍼 이거. 빨리 한 번 더 해줘.
아, 오늘 좀 처음 보는 것 같아.
관심 없음.
나요?
좀 와봐, 일로 와봐.
2021년.
혹시 먹혀든 건가?
하는 거 같아. 그러면 내 마술쇼를 보여주지.
졸라 귀엽다.
여기 한 바퀴 굴렀네.
팡팡팡
다시 해봐, 다시 해봐. 팡팡팡 해봐.
이걸 좋아하는 것 같아. 목 마사지.
왜 배 안 까?
빨리 궁뎅이 팡팡.
오오오, <laughs> 무슨 다이빙 아니야?
뭐야?
뭐 하자는 거야? 봐봐. 오, 대박. 잘 있어. 근데 이제 꼬질꼬질한데?
안녕.
꼬질 안녕. 어머머머머.
빨대가 청록색이에요.
아, 어.
헐.
아.
그러니까요. <laughs> 저도 그래가지고. 그러니까요. 저도 그게 제일 걱정인 거예요. 저희가.
응, 아까 콩구할 때 찍을 걸 그랬다.
맞아. 줄 올라.
진짜 안녕.
그러니까요. 이거 당근마켓에 팔던데 너무 귀엽다. 아이고, 미안해요. 아, 근데 뭐지? 오리 트리네, 오리 트리? 귀여워.